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어프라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저는요, 제가 크리스마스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handwerkerhof라고 하는 뉘른베르크의 수공예인의 광장에 와 있어요. 여기가 되게 옛날식으로 그때 보셨겠지만 건물들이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되게 중세시대에 온 느낌이 드는데, 이제 거기에서 맥주를 한 잔 마셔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 파는 맥주는요, 여기 벨덴슈타이너라는 맥주거든요. 잘 보일까요? 저는 Helles를 시켰고, 저와 동행하신 분은 여기 Landbier Dunkel 흑맥주를 시키셨어요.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맛이 엄청 골고루 풍부해요. Helles답게 약간 그 원래 그 쓴맛은 많이 안 들어있고요. 새콤하면서 엄청 보리 맛이 많이 나요. 되게 고소해요. 되게 어 그냥 모든 맛을 다 골고루 너무 잘 갖춘, 그러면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맥주인 것 같아요. veldensteiner 너무 맛있는데요? 네. 그 다음에 지인 거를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Dunkel을. 얘 약간 훈제 맥주 같아요. 그렇죠? 약간 훈제 맥주 먹, 알아? 약간 훈제 맥주 먹듯이 그 훈제 향 같은 게 살짝 올라오는데? 오, 되게 신기하다 이거. 한 입 더. 음. 음, 목 넘김도 굉장히 좋고요. 흑맥주는 조금 그 쌉싸름한 맛이, 맛이 조금 돌긴 하는데 얘는 그런 느낌이 별로 안 돌아가지고 목 넘, 목 넘김도 깔끔하고 입안에 있는 느낌도 되게 깔끔해요. 음, 괜찮네요, veldensteiner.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 시킨 음식은요, 지금이 점심때도 아니고 저녁, 저녁때도 아니어가지고 애매한 시간이라서 그냥 간단한 Beilage로 먹을 수 있는 간단한 음식을 시켰어요. 얘는 Kloß, 그 Knödel이라고 하는 감자떡 같은 거. 오늘 화면을 이렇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. 와, 완전 쫀득쫀득하다. 오, 대박. 와, 이거 소리가 안 들려서 너무 아쉽다. 방금 쫀득 이런 소리가 났었는데. 음, 이 비어 소스에다가 묻혀서. 음, 완전 쫀득해. 음, 되게 쫀득하고요. 집에서 홈메이드 맛이네. 이거는 진짜 감자의 식감도 조금씩 살아있고 감자를 갈아서 만든 그 느낌이 약간 살아있으면서 그 위에 뿌린 이 파슬리, 생파슬리가 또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. 완전 맛있어. 어디 먹어봐요.
Bierfrau.
네, 여러분, 오늘 비어프라우 뉘른베르크 수공예인의 광장 handwerkerhof에서 함께 하셨는데요. 네, 이 맛있는 Veldensteiner와 함께 오늘 비어프라우를 찍어봤습니다. 어, 지도를 찾아보니까 이게 뉘른베르크에서 바이로이트에 가는 딱 한 가운데 그 사이쯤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필스도 원래 유명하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저번 영상부터 필스를 시작하기 시작했으니까 시작하기 시작했으니까 제가 저번 영상부터 필스를 한번 시작을 해봤으니까 언제 기회가 된다면 이 벨덴슈타인의 필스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. 가보고 싶기도 하고 어, 저 진짜 여기저기 막 다 가보고 싶은데요. 가고 싶은데 너무 많은데 하, 일을 하면서 이제 이거 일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잘 안 나네요. 여러분, 이번 여름에 시간이 나면 여기저기 많이 좀 돌아야 되겠어요. <laughs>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의 비어프라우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. 안녕. Prost.